조선의 인생역전 시험, 과거. 조선의 양반이라면 누구나 같은 꿈을 꿨습니다. 과거 시험에 합격해 벼슬길에 오르는 것. 하지만 합격은 하늘의 별 따기. 최종 합격까지 무려 다섯 번의 시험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소과 초시 복시, 대과 초시 복시 전시. 과거는 세 종류로 나뉘었죠. 문신을 뽑는 문과, 무신을 뽑는 무과, 그리고 기술직 잡과. 그 중에서도 최고는 단연 과거의 꽃, 문과. 문과 초시에서 칠백 명이 뽑히면 복시에서 그중 백오십 명만 살아남습니다. 합격자에게는 백패가 주어졌는데요. 이건 그냥 합격증이 아니라 성균관 입학증서. 성균관 유생이 되면 학용품, 용돈, 숙식까지 무료. 나라가 직접 미래의 인재를 키운 겁니다. 최종 대과 복시에서 서른세 명만 선발되어 임금 앞에서 마지막 시험 전시를 치릅니다. 최종 장원자는 왕이 직접 결정했죠. 합격 발표 날엔 삼 일 동안 축하연이 열리고 장원은 종육품, 갑관은 정칠품, 을관은 정팔품, 병관은 정구품 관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설적인 인물 율곡이이. 그는 무려 열 번 중 아홉 번이나 장원급제. 조선 최고의 천재로 기록됐습니다. 과거 시험, 단 한 번의 합격이 인생을 바꾸었다.